운동도 시작했고 몸도 좀 좋아지고 싶은데 보충제 뭐가 필요할까? 첫 번째는 당연히 단백질 프로틴이고, 뭐 운동할 때 수행 능력 올리는 부스터 좋고, 크레아틴은 너무 잘들 아실 거고, 뭐 운동 전에 아르기닌 정도 먹어주면 더 좋고. 근데 그것보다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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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게 뭔지 압니까? 소화가 잘 돼야 돼. 소화가 잘 되고 흡수가 잘 돼야 돼. 뭘 아무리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걸 먹어도 소화 안 되고 흡수 안 되면 아무 소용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첫 번째 무조건 판크레아틴. 이거 크레아틴 아니에요. 판크레아틴은 소화효소예요. 소화 돕는 거. 닭가슴살 먹고 보충제 먹고 이거 몸에 흡수 잘 되게 잘 녹여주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. 그래야 흡수가 잘 되잖아. 우리 스테로이드 쓰시는, 저도 예전에는 써봤어요. 스테로이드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이 흡수시켜 주잖아. 근데 우리는, 우리 빼자. 나는 뭐 돌출원이니까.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약을 쓰지 않으면, 내가 위기능이 엄청나게 좋은 사람 아니면 소화 흡수 시킬 수 있는 거 먹어야 되잖아요. 닭가슴살도 맨날 밥도 이만큼 먹고 닭가슴살도 이만큼 먹고 보충제도 이만큼 먹어야 되는데 그게 소화가 버텨주냐고. 결국은 소화 흡수 문제. 첫 번째 무조건 판크레아틴. 판크레아틴 먹자.